지금 익산에서 가장 핫한 곳, 바로 이천이십사 익산 미륵사지 국가유산 미디어아트가 열리고 있는 미륵사지입니다. 이번 행사는 미륵사, 미륵사 천년의 빛, 천사백 년의 비밀을 탐험하다 라는 주제로 시대별 문화유산의 정수를 간직한 미륵사지의 이야기를 빛과 미디어아트를 역대 최대 규모로 전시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한 가지, 바로 익산 최대 규모의 플리마켓인 이리오숍입니다. 미륵사지 입구 우측에서 운영되고 있으며 익산의 다양한 상점과 공방에 참여해 지역 특산품과 다양한 체험거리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리오숍은 익산의 소상공인들에게는 홍보와 판매의 기회가 되고 익산 시민들과 방문객들에겐 다양한 익산의 제품들을 한데 모아서 편안하게 구경하고 구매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방문객들을 위한 다양한 현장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이리오숍 플리마켓 한 곳에서 만 원 이상 구매 후 만족도 설문조사를 작성하면 익산에서만 만날 수 있는 미니 보석 비누를 증정했습니다. 한 곳에서 일만 원 이상 구매 시 추가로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는 구매 물품과 인증 스티커를 인스타에 올리면 추첨을 통해 일만 원 상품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좋은 물건도 구매하고 이벤트에 참여하면 선물도 받으니 이리오숍에서는 지갑을 열어야 이득인 곳입니다. 이리오숍에는 정말 다양한 익산의 소상공인들이 참여했는데요. 한번 구경해볼까요? 글빛 그리고 쓰다에서는 마룡이를 주제로 한 다양한 액세서리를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귀염둥이 마룡이 키링과 장식품이 너무 귀엽죠? 달콤 육구삼에서는 수제 솜사탕을 판매해서 방문객들의 당 충전을 책임졌습니다. 통에 들은 것부터 꽃다발 모양, 꼬치 모양까지 다양한 모양으로 재미를 더한 솜사탕, 보기만 해도 달달합니다. 수제 간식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마코커피에선 수제청과 수제 오란다, 건빵 강정을 판매했습니다. 주전부리로 딱 좋은 고소하고 달달한 간식들, 모양도 예쁜데 맛은 더 좋습니다. 황간의 이천댁에선 마룡이 굿즈를 판매했는데요. 미니 캐리어백부터 마우스, 소주잔까지 다양한 마룡이 생활용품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이리오센에선 수제 음료와 핫도그, 샌드위치를 판매해 간단하게 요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한번 먹으면 멈출 수 없는 중독감 있는 주전부리인 건어물을 판매하는 러블리 찡호 건어물도 이리오숍에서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라운제나에서는 엘이디 제품을 많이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특히 마룡이를 주제로 한 다양한 캐릭터 물품들이 시선을 끌었습니다. 뜨개랑에선 재미있는 모양의 뜨개 액세서리를 만나볼 수 있었죠. 다양한 증정 이벤트와 구매 욕구 샘솟는 아이템들이 함께하는 이리오숍은 구월 주말 동안은 미륵사지 일원에서 시월은 서동공원에서 열리니까요. 날짜 확인하셔서 좋은 물건도 득템하시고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선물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